여러분 안녕하세요. 불교 강사 고선기입니다. 오늘은 석가모니께서 설하신 불설관무량수경 속에 설해져 있는 왕사성의 비극을 애니메이션 영화로 만든 왕사성의 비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내용입니다. 이 지구상에서 가장 처음으로 아미타 부처님의 본원에 의해서 살아있을 때 절대 행복으로 구제를 받은 위제의 부인이 내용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왕사성의 비극이지만 마지막에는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어떻게 석가모니 부처님은 이 해피엔딩으로 이끌어 주셨는지 같이 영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사세 전하.
저자가 아직 살아있다는 게 사실이냐?
예, 그게...
비켜라! 어?
아사세.
왜? 어째서 아직 살아있는 거냐? 어서 말해라! 말을 안 하면!
황공하옵니다. 실은 하루에 한 번씩 왕비님께서 은밀히 음식을 나르고 계시옵니다.
뭐야? 어머니가 음식을?
또 세존의 제자 두 분이 설법하러 오십니다. 그래서인지 왕께서는 겨우겨우 연명하고 계신 듯하옵니다.
배신했구나. 저자들, 내 원수를 편드는 자는 어머니일지라도 또한 적이야. 용서 못해!
왕비님,
왜 그러느냐? 아니,
지금 아사세 태자님이 와 계십니다. 오늘은 그냥 돌아가십시오.
아니,
그러지 마십시오, 왕비님.
그러지 마라, 아사세.
시끄러! 성문을 열어라! 내가 마무리해버리겠다!
아사세 전하.
아사세!
여보.
괘씸한! 역시 사실이군.
전하가 세진하시는 걸 모른 척할 수 없었다. 제발 아사세! 제발!
시끄러워!
왕비님!
감히 나를 배신했군.
아사세! 아사세! 이 녀석이 어머니 마저 죽일 작정이냐?
시끄럽다! 각오해라, 이 못된 계집애!
이놈!
참으십시오, 아사세 태자님.
왜 이러느냐, 월광!
아사세 전하, 그만두십시오.
왜 방해하느냐, 너까지!
아사세 전하, 아버님을 해치고 왕위에 오른 자는 많이 있습니다만 아직 낳아주신 어머님을 해친 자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만약에 전하가 그와 같은 대죄를 범하신다면 오래오래 왕족의 영예를 더럽히실 겁니다.
혹시 기어코 그러시겠다면 저희들도 각오를 해야겠습니다.
그래, 알았다! 그래, 알았다. 너희들 눈앞에서 죽이는 것만은 참는다만 이 계집을 일곱 겹 옥에 쳐넣어라!
예. 왕비님.
아사세!
아사세 전하.
아사세! 아사세!
아사세! 아사세! 너 이놈! 아사세 이놈!
빈바사라 왕은 일체의 식음을 끊고서 급기야 옥안에서 숨을 거두었다.
아사세! 부모를 해치다니 그토록 사랑해줬는데 너는! 내가 뭘 어쨌다는 거냐, 아사세? 왜? 어째서 이러느냐, 아사세! 아사세! 왜 내가 너 같은 자식을 낳았는지 모르겠구나. 그렇게도 애지중지 사랑했는데, 애쓰고 애써서 키웠는데 왜 이런 꼴을 당해야 하는 게냐? 어째서 나만이 이런 꼴을. 아사세! 이 어미가 널 위해서 얼마나 애썼는지 알고 있니? 네가 병나면 밤새워 돌봐주었어. 가지고 싶어하는 건 무엇이든 다 주었잖니. 아사세, 그런 은공을 잊고서. 아사세! 이럴 줄 않았으면 낳지 말아야 했는데 키우지 말았어야 했어. 아, 그때 없애버렸으면 좋았을걸. 그렇지만 저희는 처음부터 저런 애는 아니었어. 어렸을 땐 정말로 순한 애였어. 저희가 이렇게 된 거는, 그래, 제바달다야. 제바만 꼬시지 않았으면 이런 짓을 할 애가 아니야. 나쁜 건 그자야. 저 제바달다야. 아, 제발 너 때문이야. 내가 이런 꼴을 당하고 있는 게, 우리 부모 자식을 엉망진창으로 만든 게 너야. 제바달다. 네가 미워. 절대 용서 못해.
오늘은 매우 중요한 설법을 하신다지요?
예, 지금까지 설하시지 않은 말씀인가 봐요.
오늘 설법 말씀을 못 들으면 불법을 들은 것으로 될 수 없다지 뭔가.
그렇게도 중요한 설법인가?
괴로워. 누가 이 지옥 고통에서 구해줘요. 세존은 지금 어디에 계신가요? 세존, 당신은 부처님이시죠? 제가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 사실을 다 알고 계실 텐데 어째서 아직도 와주시지 않는 건가요? 제가 세존과 불법을 위해서 얼마나 애써왔는지 아시죠? 그런데도 저는 아사세와 제바 때문에 지금 지옥에 있어요. 세존, 어떻게 해주세요? 구해주세요! 세존!
모든 사람들이여, 잘 들으시오. 오늘은 특히 중요한 이야기를 할 것이요. 모두들 명심하여 차분히 들으시오.
세존이 영취산에서 법화경을 한창 설하실 때에 위제이의 비통한 부르짖음이 세존의 마음에 들려왔다.
구해주세요, 세존!
저를 이 지옥에서!
모든 사람들이여, 지금 내게 행해야만 하는 가장 중대한 일이 생겼소. 그대로 한동안 기다리도록 하시오.
아니, 왜 저러시지?
무슨 일일까?
세존이 중대한 법화경 설법을 중단하시면서까지 위제의 구제를 결의하신 것은 세존의 본회 중의 본회인 아미타불의 본원을 설하기 위해서였다.
아, 세존, 어디로 가십니까?
위제의 부인을 구제해야만 하겠다.
아니, 위제이 왕비님을요?
위제의 왕비가 왕사성에서 필사적으로 구제를 기다리고 있다. 가주지 않으면 안 된다.
예? 그래서 법화경 설법을 중단하시면서까지요?
그래. 아난, 목련, 잘 들어보아라. 부처님의 자비는 고통받는 자에게 전적으로 무게를 두고 있다. 물가에서 노니는 아이보다도 물에 빠져있는 아이를 먼저 구해야만 하느니라.
세존아, 오셨군요. 세존아, 전 얼마나 불행한 여자인가요? 낳은 자식에게 이렇게 학대받고 있습니다. 세존, 제가 무엇을 잘못했다는 거죠? 나쁜 건 모두가 아사세가 아닙니까? 어째서 제가 그런 불효자식을 갖지 않으면 안 됐나요? 세존! 세존아, 사실 아사세는 저에게 이런 짓을 할 리가 아닌 유순하고 착한 애입니다. 그런데 저 제바 달다가 꼬셨기 때문입니다. 맞아요. 나쁜 건 제 제바예요. 그 자만 없었다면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가장 못된 자는 저 제바 달다요. 제바가 미워요.
그리고요, 세존. 어째서 그런 제바와 세존이 사촌 형제가 되셨나요? 사촌 형제이신 세존이 너무나 위대하셔서 제바달다가 시기해서 저지른 짓이죠. 그 때문에 저희들까지. 세존!
그 무슨 말을 함부로 세존에게까지.
자신이 뿌린 씨는 다 젖혀놓고서 저런 뻔뻔스러운 말을.
위제이는 아사세와 제바달다에 대한 원한, 분노, 증오심 모두를 멋대로 세존에게 퍼부었다. 위제이는 괴물로 되어 있었다. 그런 위제이를 세존은 그저 자애의 눈으로 바라보고 계실 뿐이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관무량 수경의 무언의 설법이다.
아, 세존! 뭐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 뭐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 세존, 전 이제 이런 세상을 싫어요. 지옥은 그만 지겨워요. 내 생은 꼭 고통 없는 세상에 태어나고 싶어요. 제발 가르쳐주세요.
이윽고 세존은 온몸을 땅에 던져 엎드린 위제이에게 조용히 입을 여셨다.
위제이 왕비, 잘 보시오.
저것은
대우주에는 갠지스강의 모래 숫자만큼이나 부처님이 계시오. 위제이 왕비여, 저것은 그 시방제불의 나라요.
어머나, 정말 멋진 세계군요.
눈앞에 펼쳐지는 시방제불나라의 광경에 위제이는 한순간 숨을 죽였다. 그 중에서도 유달리 눈부신 나라가 위제이의 눈에 비쳤다.
저 나라는
위제이 왕비여, 그대 마음에 드시오? 저기가 바로 본사 본불인 아미타불의 극락정토요.
세존아, 저는 저 아미타불의 극락정토에 태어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세존아, 본무대를 할 테니 제발요.
지옥 밖에는 갈 곳이 없는 자가 감히 뻔뻔스럽게 뭐 아미타불의 극락정토라고.
죄악밖에 못 짓는 자가 감히 분부대로 할 테니라고?
세존은 그제서야 회심의 미소를 지으신다.
위제이 왕비여, 아미타불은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계시오. 일심으로 아미타불과 그분의 극락정토를 마음속에 그리도록 하시오.
이리하여 세존은 정선 13관과 산선 3관을 가르치는 관무량 수경을 설하시는 것이었다.
여러분, 영화 어떠셨나요? 영화에 대한 관련 질문 사항 있으시면 뭐든지 질문 설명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 질문은 저에게 큰 힘과 <laughs> 용기를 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